지금 녹화 중이거든요. <laughs> 편집 안 할 건데. 편집 안 합니다. 올립니다. 갑니다. 안 되네. 쭈쭈. 아침 운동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진짜 나한테 하는 줄. 날이 <laughs> 갑자기 또 따뜻해져가지고 땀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. 지금 몸 안에. 와, 진짜 덥다 오늘. 날씨가 근데 환상입니다. 사실 진짜 딱 가을 날씨다. 아직 10월이거든요. 지금 촬영하는 제가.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. 아침 운동하니까 근데 좀 피곤하네. 해가 졌다가 떴다가 졌다가 떴다가. 여기로 쭉 길을 타고 가면 성정동입니다. 성정동 롯데마트. 차가 엄청 많이 막히는 곳이거든요. 버스 뭐야 저거. 이번 영상은 정말 짧을 거예요. 정말 정말 짧을 거예요. 왜냐면 집에서부터 찍은 게 아니고 가까운 천안시내 거리를 편도로 가는 것만 제가 찍은 거기 때문에. 어라라. 어이구. 연말이라고 이제 또 공사를 막 시작하는 건가? 연말 되면 다 공사하던데, 도로 공사. 날씨 좋다. 안에 반팔 하나만 입었거든요. 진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강아지나 보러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제 인스타그램 와보시면 강아지랑 찍은 동영상도 몇 개 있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길 가는 길이 직선인데 이 바이크를 타고 가기에도 딱 적당하고 드라이브 하러 가기에도 딱 적당한 거리거든요. 그래서 되게 드라이브 하기 딱 좋아요. <laughs> 말이 왜 이렇게 이상하냐. 아, 못 가겠네.
아, 여기 지구 차량에 있으면, 여기 지구 차선에 있으면 분명히 뒤에서 빵빵할 텐데. 아, 신호 진짜 길다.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괜히 오토캠핑 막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다니까요. 제가 그래서 이것저것 막 캠핑 용품을 샀다고 저번 영상에서부터 계속 자랑하고 있는데, 진짜 딱 걸리기만 해봐. 날씨 좋기만 해봐. 진짜 내가 이 CBR 타고 어디든 갑니다. 정말 멀리든 가까운 곳이든 이 육반이를 타고 함께 여행을 떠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바이크 모토캠핑을 레플리카 바이크로 <laughs> 네이키드로는 종종 가는 거를 좀 제가 본 것 같거든요. 옆에 top box 많이 달아가지고. 근데 레플리카를 타고 간 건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. 아침에 운동하고 이렇게 바이크 타니까 기분이 배로 상쾌한 것 같아요. 짱 좋다. 차가 많네 오늘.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차가 많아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양호한 편이고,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자꾸 막 기분이 자꾸 좋아지네. 아, 어디 라이딩 갔다 오고 싶다. 전에 안 해본 것들이 계속 해보고 싶어지더라고요. 예를 들면 같이 투어 가고 하는 것들도 번개바리 같은 거 해보고 싶고, 짧은 거리로. 근데 천안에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천안에 물론 큰 대형 라이더 카페가 있긴 한데, 저 할리우드라고 오프라인 카페가 있잖아요. 실제로 커피도 팔고 맛있는 것도 파는.
그런 거 말고는 커뮤니티가 잘 활성화되어 있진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, 뭐 제가 안 알아본 걸 수도 있고요. 좋은 사람들과 함께 라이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요즘 생기고 있습니다. 아, 이럴 때 또 집에 들어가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. 맨날 야간에만 타다가. 밤바리와 낮바리가 진짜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기분이 약간 확실히 다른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? 낮에 타면 되게 상쾌한데 밤에 타면 되게 뭔가 고요하고 쾌적하고, 뭐 비슷하지만 좀 한 끗 차이죠. 둘 다 기분은 좋은 거 마찬가지죠. 아우, 졸려가지고 자꾸 <laughs> 제가 확실히 아침형 인간은 아니에요. 말투도 이상해지고 <laughs> 무슨 동화 읽어주는 사람처럼 바뀌네. 정말 짧죠, 오늘 영상 길이가. 집에 벌써 다 왔습니다. 원래는 저기 반대편에서 넘어오는 화면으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곤 했는데 오늘은 또 여기서 이렇게 짧은 인사 드려야 될 것 같네요. 간단한 낮바리 한 7km, 10km 정도 라이딩 했나 모르겠지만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른 시일 내로 모토캠핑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.